세계 성만찬 기념주일 연합예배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앞뒤 옆에 계신 분들과 평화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잠시 침묵으로 기도하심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안에서 갇힌 몸이 된 내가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십시오. 겸손함과 온유함을 깍듯이 대하십시오. 오래 참음으로써 사랑으로 서로 용납하십시오. 성령이 여러분을 평화의 띠로 묶어서 하나 되게 해주신 것을 힘써 지키십시오. 아멘. 여는 찬송 함께 하시겠습니다.
이제 우리 여기 이렇게 모여 있으니 주여 우리 가운데로 어서 오소서. 절망과 고통 속에 있던 우리 상처 입은 영혼 이 시간 당신께 다 내려 놓겠습니다. 서로의 손길과 웃음과 위로를 통해 주여 당신이 함께 하심을 느끼니 이제 우리 어디 있든지 무슨 일을 당하든지 더는 혼자가 아님을 깨닫게 하소서. 절망과 고통 속에 있던 우리 상처 입은 영혼 이 시간 당신께 다 내려놓겠습니다.
함께 드리는 기도. 상한 갈대라도 하늘 아래선 한 계절 넉넉히 흔들리거니 뿌리 없이 흔들리는 부평초 잎이라도 물 고이면 꽃은 피거니 고통과 서름의 땅 훨훨 지나서 뿌리 깊은 벌판에 서자. 아멘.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생명의 하나님, 세계성 만찬 주일을 맞아 hyanglin 공동체가 한 자리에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주의 피와 살인 포도주와 빵을 나눔으로 전 세계 주의 자녀들과 만찬을 나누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종교와 국적과 성별과 나이, 그 어떤 판단의 기준도 없이 주의 몸을 베풀어 주실 것을 믿으며 찬양합니다. <clears throat> 이 만찬에 참여하지 못하는 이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먼저 각 hyanglin 공동체의 가족이었다가 함께하지 못하는 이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준 상처로 인해 떠나간 이들, 공동체의 울타리가 너무 높아 들어서지 못한 이들, 마음에 hyanglin이 있으면서도 먼 발치서 바라볼 수밖에 없는 이들을 기억하여 그들이 어떤 자리에 있든지 존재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고난받는 이웃을 위해 기도합니다. 전쟁을 피해 세계를 떠도는 난민들, 강제로 집과 가게를 빼앗기고 노숙농성을 벌이는 이들, 공장 굴뚝에 올라 비바람을 견디는 이들, 배는 건져내었지만 아직 진실은 건져내지 못한 세월호 가족들, 우리가 미처 찾아보지 못하는 사이에 고통과 어려움을 겪는 이들에게 주님의 따스한 온기가 담긴 밥 한 끼가 닿도록 기도합니다. 평화의 하나님, hyanglin 공동체 각 지체들마다 크고 작은 어려움을 견뎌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옵소서. 어려움을 이겨내는 그 과정을 통하여 우리를 성숙에 이르도록 하옵소서. 그리하여 향기로운 이웃 그 이름처럼 우리가 평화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생명, 평화, 정의의 이름으로 남에게 손가락질하는 심판자가 아니라 매일 아침 생명, 평화, 정의의 저울에 스스로를 재어보는 겸손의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정의의 하나님, 주의 심판의 날이 가까워옴을 기뻐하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옵소서. 이 철옹성 같은 권력과 자본의 장벽을 부수고 임하실 그 날을 예비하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옵소서. 지도에 그려진 모든 선이 지워지고 차별의 잣대가 사라지는 그날을 예비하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옵소서. 벼가 아직 여물지 않은 추석날에 어린 벼를 뜯어다 떡을 지으며 미리 추수의 기쁨을 나눈 농부의 마음으로 주님의 날을 기다립니다. 약함 속에 강함, 모자람 속에 부요함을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